안녕하세요. 닥터유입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저도 이거 처음 해보다 보니까요. 영 실수가 많네요. 일단 이제 유상담 라이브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상담 라이브는 이렇게 이제 닥터유 홈페이지에다가 게시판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상담을 받고, 거기서 이제 선별해서 오늘 얘기하자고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아직 상담 게시판을 못 만들었어요. 오늘 만들 겁니다. 오늘 오전 중에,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실시간이고 이게 실시간이 이제 녹화가 돼서 아마 띄어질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상담 게시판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또 실수를 한 게 있더라고요. 두 번째 실수가 뭐냐면은 제가 그래서 이제 오늘 사례가 준비가 안 돼서, 상담 사례가 준비가 안 돼서 오늘은 할 수 없이 실시간으로 이제 상담을 받고 바로 실시간으로 대답을 하겠다. 그래서 미리 이렇게 이 상담 질문을 갖다가 띄워 놓으셔라. 이게 이제 어저께 제가 올려놨거든요. 그런데 제가 뭘 몰랐냐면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여러분들이 쓴 게 없어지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다 없어졌어요. <laughs> 죄송합니다만은. 그래서 어저께 열심히 써놓으신 분들 이게 죄송합니다만 다 없어져 버려가지고 이거 저도 참 당황스럽습니다. 오늘 아침에 발견을 했어요. 이것도 처음 해보다 보니까. 다음에 이런 기회가 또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한번 경험을 했으니 좀 더 여러분들한테 이게 정말 도움이 되게끔 이렇게 또 더 준비를 해볼게요. 어찌됐든 일단 많은 분들이 상담을 올리셨지만은 지금 올리신 분도 계시고요. 이제 제 앞에는 지금 까미유 Y, 까미유 이 분이신가요? 네, 까미유 분이 상담하신 것, 그리고 클로리 분이 상담하신 것을 먼저 답을 해드리고요. 나머지는 이제 이어서 제가 시간이 되면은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릴게요. 까미유 이님은요, 지금 이게 벌써 없어져가지고 제가 이게 타이프를 해서 여기다 저장을 해서 이 타이프를 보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연이 이렇습니다. 남의 눈치를 많이 보고 기가 약합니다. 억울하게 무시당해도 그 순간에 반박할 타이밍을 놓쳐버려요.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또한 예쁜 사람들 보면 너무 기가 죽어요. 저도 할 말 다 하고 남들 눈치 안 보며 자신한테 당당해지고 싶어요. 이게 이제 상담 내용이었습니다.
이거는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요, 이제 지금 남에 대해서 먼저 얘기했잖아요. 남이 나보다 예쁘고, 남이 먼저, 남이 어떤 생각을 하나 눈치를 보고, 네, 남이 뭐라고 하면은 또 남이 뭐라고 한 거에 먼저 신경을 쓰고 내가 반박할 기회를 잃고, 이게 전부 다 남이라는 거예요. 네. 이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남을 하지 말고 나를 하세요. 네, 이 순간부터 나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 눈치 보지 말고 남 의식하지 말고 남이 뭐라 그런지 관심 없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만 바로 해버리는 거죠. 네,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나 훈련이라고 그래요. 네, 그러면 또 이렇게 얘기하시겠죠. 내가 이랬을 때 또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지 않나? 나를 또 뭐라고 또 하지 않나? 나를 낮잡아 보지 않나? 또 심하게는 나를 뭐 이상한 사람이라고 보지 않나? 네, 이렇게 또 남을 하시겠죠. 네, 예, 그것도 또 남입니다. 네, 그래서 남을 하지 말고 나부터 하라는 거예요. 나부터. 네, 그래서 요거를 나훈련이라고 하는데, 이 나훈련을 하는 동안은 일단 2주만 하세요. 2주. 네, 그래서 2주를 하는 동안은 남은 전혀 의식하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닥터가 이 말 잘 쓰죠. 네, 꼴리는 대로 하라고. 네, 꼴리는 대로 먹어라. 네, 이 말을 되게 잘 씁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순수한 표현이거든요. 좀 저속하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아주 진실된 표현입니다. 2주 동안은 꼴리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보든 말든. 네. 이게 먼저 되셔야 고담이 돼요. 네, 나를 하면은 그 다음에 남을 의식하더라도 그게 쉬워져요. 네, 남을 의식해도 쉬워지기 때문에 이거 먼저 하시면 이게 시작이 됩니다. 대인 공포증 완치 훈련이라고 제가 이미 동영상을 올려놨어요. 네, 거기를 참조하셔도 이 비슷한 훈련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고담에 하는 훈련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대인 공포증 완치 훈련을 또 참조하시고요. 자존감 회복이 스트레스, 요것도 제가 이미 올려놓은 동영상에 있습니다. 네, 그것도 참조하시면은 고담 훈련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분은, 우리 까미유님은 직업이 승무원이시네요. 네, 그래서 이 교대 근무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승무원들의 교대 근무. 네, 그래서 이게 숙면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 면역력도 약해지고 자주 아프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걸 또 어떻게 하느냐. 근데 요거는 이제 한마디로 대답해드리기가 어렵고요. 많은 분들이 이런 고통 속에 있으시더라고요. 승무원도 그렇고, 그 다음에 간호사, 네, 간호 교대 근무하잖아요. 그리고 또 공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하여튼 이렇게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교대 근무 쉽게 하기로 새로 몸마음상 강의를 만들어서 빠른 시일 내에 보내드릴게요. 네, 그걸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까미유님이고요. 네, 두 번째 사례는 클로리님입니다. 네, 클로리님은 이렇게 쓰셨어요. 요즘 쓸데없는 고민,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모든 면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도 이게 나중에 머리에 생각이 안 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 때문에 공부를 하면서도 집중할 수가 없고 쓸데없는 고민, 걱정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자려고 누웠을 때 2시간은 허비하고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해결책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고민, 불안, 이 다 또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네, 또 공부가 안 되면 어떡하지? 이게 다 뭐냐 하면은 생각이에요. 네, 이 생각이 왜 자꾸 나를 괴롭히느냐? 이 생각을 어떻게 하지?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이것도 생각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합쳐서 고민, 내가 하고자 하는 거 말고, 그러니까 이거를 합쳐서 딴 생각이라고 또는 잡생각이라고 해도 되겠죠? 네, 이렇게 딴 생각이 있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 이것도 딴 생각이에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하면 돼요. 사실 딴 생각이 나는 이유는요, 이분은 이제 공부 때문에 그러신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 미국에서 계신다 그래요. 아마 미국에 유학 중이신 분 아닌가 싶은데요. 이렇게 딴 생각이 나는 이유는요, 이 공부가 속마음에서 하기 싫든지 아니면 공부가 부담돼서예요, 사실은. 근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안 할 수가, 공부는 부담되고 하기는 싫고 하는데 속마음이 있는데 겉마음으로는 그걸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자꾸 내 생각으로 하여금 딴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 네, 그리고 딴 생각이 생기면은 다시 또 그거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딴 생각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원래 문제, 공부를 하냐 안 하냐, 이거 여기에 집중하면 돼요. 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공부 하고 싶은가 안 하고 싶은가. 네, 안 하고 싶다면은 근본적으로 질문해서 안 하고 싶다면은 하고 싶은 걸 해야 되겠죠. 그게 뭐가 됐던. 네, 이런 말을 이렇게 대답하시면 안 돼요. 해야만 해서 한다. 네, 그러면 딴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내가 하기로 선택을 했잖아요. 나 한다. 네, 하기로 선택했잖아요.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 고민하면서 한다 또는 싫어하면서 한다. 아니면은 즐겁게 한다. 네, 어떤 거 선택하실래요? 이것도 선택입니다. 생각의 선택이거든요. 네, 1번 공부를 하겠다고 선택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2번 즐겁게 할 것인가 힘들어서 할 것인가. 네, 선택을 했습니까? 네, 그러면 바로 집중을 하면 돼요. 공부 집중하기. 네. 제가 올려놓은 몸맘상 강의 중에요. 수험 공부, 수험 준비 쉽게 하기에 공부 쉽게 하기가 일부 들어있어요. 네, 그걸 한번 또 참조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리 클로님이 얘기한 것 중에서 잠을 자려고 누웠을 때 2시간이나 고민을 한다. 네, 이 문제는 어떻게 하느냐? 네, 이거는 숙면 훈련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숙면이 내가 해야 될 일이지 누워서 고민하는 게 내가 해야 될 일이 아니거든요. 네, 숙면을 하려면은 숙면은 그런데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고민이 내가 하는 거지 숙면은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내 몸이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몸이 하든지 말든지 내 몸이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 두는 거죠. 그거를 숙면 훈련이라고 해요. 숙면 훈련은 아주 단순합니다. 기상시간을 정하고 그거는 반드시 지켜야 돼요. 네, 그리고 졸리면 누울 수 있는 시간을 정한 다음에 그 전까지는 절대 누우면 안 돼요. 졸아서도 안 되고. 네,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서도 졸려만 눕는 거지 내가 자려고 눕는 게 아니에요. 네. 자, 이거를 하루 하고 그 다음날 하고 이렇게 하루하루씩 훈련을 해보세요. 네, 그러면은 이 자려고 누워서 고민하는 시간은 싹 없어질 거예요. 눕자마자 자게 되니까. 네, 클로님 이제 해결해 볼 수 있겠죠. 이거 다 해결하는데요. 일단 마음 먼저 바꾸고 행동으로 옮겨가세요. 선택만 했다면은 2주면은 거의 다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이 기존에 했던 두 분은 이제 대답을 해드렸고요. 제가 아까 읽은 것 중에 여러분들이 써준 것 중에 이런 대상포진, 부모님의 대상포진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대상포진은 이미 제가 대상포진 완치훈련을 몸맘상 강의에 올려놨어요. 네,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 바로 나올 거예요. 네, 거기에 한번 참조해 보시고. 그런데 지금 이제 자녀분이 부모님을 걱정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완치훈련 쉽게 하기는요, 이게 남이 아무리 가족이라도 남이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녀분은 본인 어떻게 하시느냐 하면은 부모님한테 이걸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사연을 올리시고 계신데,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도 많으시네요. 대상포진 얘기는 제가 대답을 해드렸고요. 네, 어제 올린 거 삭제되신 분, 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죄송하게 됐다고요. 네. 초고도 비만 다이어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어떻게, 일단은요, 제가 이 초고도 비만에 대해서, 고도 비만에 대해서 올린 게 있을 거예요. 네, 그걸 먼저 한번 참조해 보실래요? 네. 이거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것보다는요, 당장 시작하는 것부터 시작하면은 하나씩 해결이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초고도 비만을 해결하려면은 이만큼을 산으로 치면은 히말라야 산, 네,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는 거라고 친다면은요, 이게 훈련이니까 남이 해주면은 이 초고도 비만에 이제 남이 해주는 방법이 비만 수술입니다. 그죠? 위를 잘라낸다든지 위를 줄인다든지 이런 수술들을 하게 되죠. 그렇게 해보세요. 그런다고 해도 정 안 되면은 그런 방법을 선택하는데요. 한국에서 내가 이런 분들을 여러 번 봤는데 결국은 되돌아가더라고요. 예, 실제로 이제 저한테 온 분들도 그런 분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위를 10%만 남겨놓고 다 잘랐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한 10kg 뺐어요. 수술하고 후에. 근데 1년 지나니까 도루묵이 되더라고요. 네, 10% 남긴 위가 다시 커진 거죠. 내가 많이 먹으니까. 네, 그래서 수술이나 위에다 또 풍선 넣는 방법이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거보다는요, 스스로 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스스로 할 때는 한 번에 하는 게 아니고 하나씩 하는 거죠. 일단 5kg라도 감량하면은 시작이 돼요. 네, 이렇게 5kg 감량하는 방법 제가 여러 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여러 번 알려드렸어요. 여러 번. 네, 닥터유의 1주 1kg를 하시든지 아니면은 한 입 한 모금을 하시든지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분이 대인공포증 말씀하셨는데요. 네, 대인공포증도 이미 대인공포증 완치훈련을 제가 몸맘상 강의에 올려놨으니 참조하셔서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강경우분이, 네, 강경우님이 평소 술을 자주 먹습니다. 밀크시슬을 자주 복용하는데 효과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술을 갖다가 밀크시슬로 상쇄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밀크시슬을 드시고 싶으면 드세요. 네, 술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술은 뭘 먹든지 간에 술의 절대량에 의해서 내 몸에 해가 됩니다. 네, 술은요. 네, 술이 많은 해를 끼치죠. 네, 그러니까 술이 한 번에 마시는 절대량도 절대량이지만은 평생 동안 마신 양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 평생 동안 마신 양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은 어떤 게 그러냐 하면은 암이 그렇습니다. 네, 암이. 네, 술 때문에 생기는 암, 네, 다 대충 짐작이 되시죠? 네, 간암, 그리고 식도암, 췌장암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성들의 유방암입니다. 네, 한 번에 많이 먹기 하고 평생 마신 양에 의해서 이 암의 발생률이 더 커집니다. 밀크시슬은 그냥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되고 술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술을 자주 먹는데 적게 먹는 방법, 이것도 제가 이미 말씀드렸는데요. 적게 마시고 싶으시다면, 적게 마시기를 원하신다면은 방법은 이겁니다. 술을 드실 때는 술만 드시면 됩니다. 네, 술만 드시면요. 처음에는 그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적게 마시고 적절히 즐기시게 됩니다. 술만 드시면. 그러니까 술을 드실 때 우리는 이제 안주 먹어라, 배를 잘 든든하게 해라, 이게 여지껏 들었던 거라면은 지금은요, 최악이 뭐냐면은 술 먹고 안주 먹고가 최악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몸에 영양이 넘치는데, 식량이 넘치는데 술 마시면은 더 넘치게 되죠. 그래서 둘 다 먹는 게 최악이고요. 하나만 하는 게 차선입니다. 그러니까 안주만 먹든지 술만 먹든지. 네. 술자리에서 안주만 먹으면은 뭐라 그러겠죠? 술만 먹는다고 뭐라 그럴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술을 드실 때는 술만 드시면 됩니다. 17분인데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곧 한 몇 시간 내에요. 닥터유 홈피에 유상담 라이브라고 올려질 테니까요. 거기에다가 자신의 병이든지 증세든지 아니면은 어떤 문제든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관계의 문제든 일하는 데 문제든 어떤 문제든 관계없으니까요. 닥터유의 홈피 유상담에 올려놔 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주부터는 거기서 시간이 되는 대로 한 분 또는 두 분을 선정을 해서 그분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제가 일단 진단을 먼저 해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문제고, 진단이라는 게 어떤 문제다라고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적절한 훈련 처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주에는 또 더 재밌게 또 더 보람되게 이 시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